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무더웠던 여름을 무사히 보내게 하시고 만물이 결실을 거두는 풍요로운 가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 각처에 흩어져 살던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주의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신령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드리는 저희들에게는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세상 욕심에 이끌려 산 저희들입니다. 가난과 병마, 괴롭고 무거웠던 짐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알고도 의심하며 행치 못하고 은혜에 감사하면서도 말씀대로 살지 못한 저희들입니다. 세상 것들이 우리에게 참 생명을 줄 수 없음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보다는 마귀 종노릇하며 살았던 저희의 연약한 믿음과 잘못된 심령을 불쌍히 여기시고 한량없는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내 욕심과 계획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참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의 심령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민족의 고유 명절인 추석이 멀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찾아 떠납니다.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민족의 대이동이 시작되오니 가는 길과 오는 길 지켜주시고 가족과 이웃과의 만남을 통해 주님의 말씀으로 중무장하여 주님을 증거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시며 온 집안 식구들이 모여 추도 예배와 복음으로 못다했던 정을 나누고 돌아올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권사회에서 주관하는 10월 바자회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시작은 미약하나마 창대하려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유아에서 성년 중직자에 이르기까지 성전 건축 헌금의 뜻과 하한을 품고 현물로 기도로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단상에 세우신 목사님 가는 곳마다 전도의 문이 열리며 제자 살리고 주님의 말씀 전하는 목회자로 부족함이 없도록 영역을 더해 주시옵시며 성도와 중직자와 상호 소통하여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수고하시는 성가대원과 교회를 위해 늘 수고하시는 전도사님과 부목사님, 그리고 숨은 일꾼들 주님 꼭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24시간 릴레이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지금은 처음 시간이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